깊고 고요한 밤, 세월의 흔적이 켜켜이 쌓인 오래된 기와지붕 위로 희미한 달빛이 스며듭니다. 고요한 한양의 밤, 저작거리의 북적임이 잦아들고 나면 비로소 들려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때로는 기이하고 때로는 가슴 아픈, 그러나 늘 우리에게 깊은 생각거리를 안겨주는 야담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야담 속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신비로운 사연입니다. 점쟁이가 고개를 들지 못했던 이유, 그리고 천한 아이의 얼굴에 새겨진 왕의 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흥미를 넘어 인간의 운명과 선택, 그리고 진정한 리더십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구전되어 온 이 야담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먼 옛날 조선의 한양에는 도성 밖 야트막한 언덕에 자리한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점쟁이 고개라 불렀습니다. 이 고개는 예로부터 영험한 기운이 서려 있어 오가는 길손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고 그들의 길흉화복을 점쳐주던 수많은 점쟁이들이 거쳐간 곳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명성이 자자했던 한 맹인 점쟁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심한 신연을 가진 자라 불렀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대신 그는 사람의 관상을 통해 그 사람의 운명을 꿰뚫어보는 신비한 능력을 지녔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심안은 단순히 얼굴의 생김새를 넘어 그 사람의 내면에 흐르는 기운과 미래의 그림자까지 읽어내는 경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의 점술은 가히 신기에 가까웠으며 그에게 조언을 구하려는 사람들의 행렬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점괘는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으며 그의 예언은 마치 하늘의 뜻처럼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높은 벼슬아치부터 이름 없는 서민까지 많은 이들이 그의 오두막을 찾아 자신의 미래를 묻곤 했습니다. 그 오두막은 비록 누추했지만 그 안에서 오고 가는 말들은 때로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때로는 한 나라의 운명에 미묘한 영향을 끼치기도 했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그저 손가락으로 사람의 얼굴을 더듬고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그들의 기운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삶의 줄거리를 읽어냈습니다. 그는 사람의 운명이란 단순히 정해진 길이 아니라 수많은 선택과 인연에 의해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단지 운명을 예언하는 것을 넘어 때로는 조언과 경고를 통해 사람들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기도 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매서운 바람이 점쟁이 고개를 휘감던 밤이었습니다. 고개 아래 작은 오두막에는 맹인 점쟁이가 홀로 앉아 겨울밤의 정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밖에서는 눈발이 거세게 휘날리고 있었고 멀리서 들려오는 짐승들의 울음소리만이 그의 침묵을 깨뜨리는 듯했습니다. 그의 옆에는 타닥거리는 장작불이 유일한 온기를 전하고 있었고 희미한 등불이 그의 주름진 얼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닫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조심스럽고도 힘없는 노크 소리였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자신의 점술만큼이나 예민한 청각으로 그 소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몸을 일으켜 문을 열었습니다. 문틈으로 스며드는 찬 바람이 그의 낡은 옷깃을 흔들었습니다. 문 밖에는 한 젊은 여인이 갓난아이를 품에 안고 서 있었습니다. 여인의 얼굴은 추위와 서름으로 얼룩져 있었고 옷차림은 찢어지고 해져 있어 그녀의 가난한 처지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리, 부디 이 아이의 운명을 보아주십시오. 저는 더 이상 이 아이를 키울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만은, 이 아이만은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제가 겪는 이 고통과 서름이 이 아이에게만은 대물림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여인의 눈에서는 차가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눈물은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려 아이의 포대기에 스며들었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말없이 여인의 품에 안긴 아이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지극히 조심스러웠지만 동시에 무언가를 확인하려는 듯한 예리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의 이마, 눈썹, 콧등, 입술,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미세한 떨림이 감돌았습니다. 맹인 점쟁이의 얼굴에는 점점 알 수 없는 표정이 서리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늘 침착하고 평온했던 그의 얼굴에 당혹감과 경외심이 교차하는 듯했습니다. 그의 손끝은 아이의 얼굴선을 따라 섬세하게 움직였고 그의 미간은 깊은 주름을 만들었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이치를 꿰뚫어 보려 애쓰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여인은 숨을 죽인 채 초조하게 그의 다음 말을 기다렸습니다. 아이의 운명이 어떤지, 길한지 흉한지, 그것만이 그녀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맹인 점쟁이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은 아이의 얼굴에서 한참 동안 떨어지지 않았고 그의 입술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길게 한숨을 쉬더니 고개를 숙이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거대한 운명의 무게에 짓눌린 듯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평생 수많은 사람의 관상을 보아왔지만 이렇게 당혹스럽고 경이로운 관상은 처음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나왔습니다. 깊은 감격과 함께 떨림이 묻어나는 목소리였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세상에 둘도 없는 지존의 상을 타고났습니다. 왕이 될 상입니다. 아니, 단순한 왕이 아니라 온 백성을 통치하고 대륙을 호령할 천자의 상입니다. 그의 이마는 하늘을 짊어질 넓이를 가졌고 그의 눈은 만백성을 굽어 살필 지혜를 담았으며 그의 코는 나라의 중심을 지탱할 웅장함을 지녔습니다. 그의 입술은 정의를 말하고 그의 턱은 만세의 복록을 누릴 상입니다. 이 아이는 분명히 하늘의 뜻을 받아 이 땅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여인은 놀라움과 함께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왕의 상이라니. 천한 신분의 자신이 감히 왕의 아이를 낳았단 말인가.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비극이었습니다. 역모죄로 몰려 일가족이 몰살당할 수도 있는 무서운 운명이었습니다. 그녀의 가슴은 두려움과 절망으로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여인은 울부짖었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제 아이가 어찌 그런 운명을 타고났단 말입니까? 저는 그저 평범한 삶을 살고 싶을 뿐입니다. 제 아이에게는 그저 평안하고 안전한 삶이면 족합니다. 지존의 운명이 아니라 어머니의 품에서 자라나는 평범한 아이이고 싶을 뿐입니다. 그녀의 절규는 차가운 겨울밤 공기를 가르고 점쟁이 오두막을 울렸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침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십시오. 하늘의 뜻은 인간이 감히 거스를 수 없습니다. 이 아이는 분명히 왕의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하지만 그 운명은 고난과 역경을 동반할 것입니다. 역모의 위험뿐 아니라 수많은 시련과 고통이 이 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그 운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당신께서는 이 아이를 안전한 곳에 맡겨야 합니다. 아무도 이 아이의 정체와 운명을 알지 못하는 곳에 숨겨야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자라날 때까지 아무도 모르게 키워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이 아이의 생명과 미래의 대업을 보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여인은 눈물을 머금고 맹인 점쟁이의 조언에 따랐습니다. 그녀는 갓난아이를 품에 안고 깊은 산속을 헤매다 한 외딴 마을 어귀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문명과는 동떨어져 외부인의 왕래가 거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따뜻한 포대기로 감싸 돌덩이 옆에 조심스럽게 내려놓고는 차마 뒤돌아볼 용기조차 없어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아이의 희미한 울음소리가 그녀의 발목을 붙잡았지만 그녀는 차마 뒤돌아보지 못하고 황급히 산길을 내려갔습니다. 아이는 한 나이든 나무꾼 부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자식이 없어 늘 외로웠던 노부부는 하늘이 내려준 선물이라 여기며 아이를 기꺼이 받아들였고 그들에게서 정성껏 보살핌을 받으며 자라났습니다. 아이의 이름은 덕배였습니다. 덕배는 비록 천한 신분으로 태어났지만 어려서부터 비범한 총명함과 남다른 기품을 지녔습니다. 그는 또래 아이들과는 달리 책 읽기를 좋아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늘 정의를 생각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딘가 모르게 위엄이 서려 있었고 그의 눈빛은 꿰뚫어 보는 듯한 예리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덕배에게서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지만 그저 그가 범상치 않은 인물일 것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덕배는 건장한 청년으로 성장했습니다. 그의 어깨는 넓고 단단했으며 그의 눈빛은 더욱 깊고 형형해졌습니다. 그는 평소처럼 나무를 하러 숲에 들어갔다가 우연히 한 무리의 산적들에게 쫓기는 늙은 선비를 발견했습니다. 산적들은 선비의 보찜을 빼앗으려 했고 선비는 필사적으로 저항하고 있었습니다. 덕배는 망설임 없이 산적들에게 달려들어 선비를 구했습니다. 그의 용맹함과 지혜로운 대처, 그리고 뛰어난 무예는 산적들을 순식간에 물리쳤습니다. 그의 기세에 눌린 산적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쳤습니다. 선비는 덕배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선비는 사실 은퇴한 고위 관료였으며 그의 이름은 최판서였습니다. 최판서는 덕배의 얼굴을 자세히 살펴보더니 이전에 맹인 점쟁이가 말했던 왕의 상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눈에 비친 덕배는 단순한 나무꾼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는 비범한 기운이 뿜어져 나왔고 그의 행동에서는 범접할 수 없는 품격이 느껴졌습니다. 최판서는 직감적으로 이 청년이 보통 사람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최판서는 덕배에게 자신의 집에서 머물며 학문을 배울 것을 권했습니다. 그는 덕배에게서 단순한 재능을 넘어선 하늘이 내린 지도자의 기운을 보았던 것입니다. 덕배는 최판서의 가르침을 받으며 더욱더 성장했습니다. 그는 탁월한 학문적 재능을 보였고 무예에도 뛰어난 소질을 보였습니다. 경전과 역사, 병법 등 모든 분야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이해력과 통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최판서는 덕배에게 세상을 통찰하는 법, 백성을 다스리는 법, 그리고 진정한 왕도가 무엇인지 가르쳤습니다. 그는 덕배에게 백성의 고통을 헤아리고 백성의 마음을 얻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왕의 덕목임을 강조했습니다. 덕배는 스승의 가르침을 스펀지처럼 흡수하며 훌륭한 지도자의 자질을 갖춰 나갔습니다. 그는 또한 최판서의 딸과 사랑에 빠져 혼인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천한 나무꾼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운명이 그를 이끄는 듯 그의 주변에는 점차 빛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당시 조선의 왕은 폭정을 일삼았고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져 갔습니다. 탐관오리들이 득세하고 가뭄과 역병이 겹치면서 백성들은 굶주림과 고통 속에서 신음했습니다. 곳곳에서 백성들의 원성이 터져 나왔고 반란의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민심은 이미 왕에게서 등 돌린 지 오래였습니다. 최판서는 이러한 나라의 위기를 직감하고 덕배에게 대업을 일으킬 것을 권했습니다. 그는 덕배가 바로 혼란에 빠진 이 나라를 구할 하늘의 인재임을 확신했습니다. 덕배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왕의 운명을 타고났다는 것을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었지만 감히 그 막중한 책임을 짊어질 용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최판서의 간곡한 설득과 고통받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그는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그는 스승의 뜻을 따라 백성을 구하고 새로운 세상을 열기로 다짐했습니다. 그의 결심은 굳건한 바위와 같았습니다. 덕배는 최판서의 도움을 받아 뜻을 같이 하는 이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비범한 카리스마와 뛰어난 지혜, 그리고 백성을 향한 진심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곁에 모여들었고 그의 이름은 점차 온 나라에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하늘이 내린 인재라 부르며 새로운 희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단순히 힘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의 지지와 염원이 함께 모여 이루어진 진정한 의병이었습니다. 마침내 덕배는 군사를 일으켰습니다. 그의 군대는 파죽지세로 전국의 요새를 함락시켰고 백성들은 그를 열렬히 환영했습니다. 그는 폭정을 일삼던 왕을 몰아내고 마침내 조선의 새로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즉위식 날, 그는 가장 먼저 자신을 알아봐 주었던 점쟁이 고개를 찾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는 겸손한 군주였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여전히 그 작은 오두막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늙고 병들었지만 그의 심안은 여전히 날카로웠습니다. 그는 덕배가 고개를 찾아왔을 때 이미 그의 존재를 영험한 기운으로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덕배는 그의 앞에 꿇어앉아 자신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그는 맹인 점쟁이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 운명을 점쳐주고 자신을 알아봐 준 것에 대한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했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덕배의 목소리를 듣고 그의 기운을 느끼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만족감과 함께 세월의 지혜가 서려 있었습니다. 과연 그날 내가 고개를 들지 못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군요. 천한 신분으로 태어났으나 하늘의 기운을 받아 왕의 상을 지녔던 그 아이 바로 당신이셨군요. 당신은 나의 예언을 넘어 백성을 위한 진정한 군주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셨습니다. 이제 나의 역할은 끝났으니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겠습니다. 맹인 점쟁이는 비로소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미 앞을 보지 못하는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그 눈물은 기쁨과 감격, 그리고 운명의 완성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덕배에게 진심으로 경의를 표했습니다. 덕배는 맹인 점쟁이에게 극진한 존경을 표하고 그에게 최고의 예우를 다했습니다. 그는 맹인 점쟁이가 편안한 여생을 보낼 수 있도록 보살폈고 그의 가르침을 항상 마음속에 새겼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른 후에도 백성들의 고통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학문을 장려하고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는 데 힘썼습니다. 농업을 발전시키고 상업을 활성화하며 법과 제도를 정비하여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그의 치세는 태평성대를 이루었고 그는 후대의 길이 기억될 현명하고 어진 왕으로 칭송받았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성군선주인이라는 칭호가 따라붙었습니다. 덕배의 이야기는 단순한 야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운명과 노력, 그리고 진정한 리더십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었습니다. 맹인 점쟁이가 고개를 들지 못했던 그 순간, 천한 아이의 얼굴에 새겨진 왕의 상은 한 개인의 운명을 넘어 한 나라의 역사를 바꾸는 시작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운명의 서막은 미천한 아이의 얼굴에서 시작되었지만 결국 그의 굳건한 의지와 백성을 향한 사랑으로 찬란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타고난 운명이 아무리 고귀할지라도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또한 외모나 신분으로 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진정한 가치는 그 사람의 내면에 있고 그 내면이 세상을 바꿀 수도 있다는 것을 이 야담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배는 비록 천한 신분으로 태어났지만 그의 뛰어난 인품과 지혜, 그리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왕의 운명을 스스로 완성시켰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덕배와 같은 숨겨진 왕의 상을 지닌 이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비록 세상의 주목을 받지 못하지만 언젠가 자신의 재능과 노력으로 세상을 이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알아보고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그들의 잠재력을 키워줄 수 있어야 합니다. 점쟁이 고개에 서린 신비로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우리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을지라도 그 운명을 어떻게 개척하고 실현할지는 결국 우리 각자의 몫이라는 진리를 다시금 깨닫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야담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새로운 깨달음과 희망이 샘솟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